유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로블록스 탐험을 하고 있는 교생맨TV입니다. 오늘은 로블록스 특별판 킹피스에 공개된 새로운 소식들을 리뷰해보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업데이트가 준비 중일지 바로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현재 킹피스 신규 업데이트를 기다리고 계신데요. 지금 4.5 업데이트니까 다섯 번째 시즌이 나오는 것 같죠? 이번 시즌에서는 새로운 맵과 열매들이 출시된다고 하는데요. 이번 주에도 신규 힌트들이 올라왔다고 하는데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소식들이 또 공개가 되었을지. 자, 가장 먼저는 테스트 서버의 업데이트 날짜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3월 21일로 최근 날짜로 되어 있죠. 게다가 개발자님들이 로블 작품에서 힌트가 떴다고 하더라고요. 오. 일단 드라곤님은 저번에 올라왔던 그 도끼구나. 페어디즈님이 새롭게 올려졌다고 하던데 작품에 가보면은 스킬 테스트라는 아이템이 새롭게 등록이 되었고요. 그 다음으로는 스킬 매스라는 아이템이 또 올라와 있더라고요. 오. 세 번째 개발자님은 폴리 개발자님이었습니다. 일단 흑화 낫이라는 이름으로 아이템이 올라왔었고요. 그 다음에는 이라는 이름으로 <laughs> 접시 모양 템이 올라왔었죠. 요번에 올라온 거는 플로로라는 이름의 아이템인데 장판인가? 엄청 넓게 깔려있는 바닥 모양의 템이 올라와 있는 모습. 자, 그래서 디코랑 트위터에서도 소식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트위터를 보기 전에 일단 디코부터 봐보면은 오, 가장 최근에 올라왔던 건 일단 요 부처 열매 주먹 펀치 사진. 왼쪽 밑에 보이는 요 붉은색 템을 많이 궁금해 하셨었고요. 요번에 올라온 게 저 템이랑 관련이 있다고 하는데 뭘까? 짜잔! 오, 뭐야! 엄청 화려한 불꽃 스킬이 올라왔었습니다. 자세히 보니까 왼쪽에 피닉스같이 생긴 불꽃도 보이시죠? 캐릭터 쪽에를 <laughs> 보면은 칼이 아니고 총같이 생겼는데? 보통 이모티콘으로 힌트를 주시는데 요번에는 없더라고요. 별다른 힌트는 없고 파이어라고 적힌 이모티콘만 있었습니다. 과연 어떤 업데이트가 준비되고 있는 것일지. 킹피스 업데이트들은 트위터에서 <laughs> 힌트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개발자님들이 보통 여기에서 소통을 하는데 오, 이거 뭐야? 확실히 요즘에는 붉은색 스킬의 영상들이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두 번째로 제보된 영상에서도 오, 이것도 불꽃이구나. 동그란 모양으로 불꽃 스킬을 사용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멋있다. 세 번째 스킬인 간다! 오, 위로 올라가는 스킬. 아까 디코에 있었던 스킬이랑도 굉장히 비슷한 모습들이죠. 자, 이번에는 왼쪽이랑 오른쪽이 다른 건가? 이번에도 불꽃 스킬이고요. 아무래도 똑같은 거 같은데 이번 업데이트 주인공이 이런 건가 보다. 아까 불꽃 말고도 여러가지 제보들이 또 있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더미들이 세워져 있고, 뭐야! 발로 총을 쏜다고?
새로운 무기를 개발하는 것처럼 보이는 영상들도 있었는데요. 이거는 쌍검인 것 같은데 완전히 처음 보는 디자인의 검이죠. 멋있다. 자, 그래서 신규 킹피스 업데이트 날짜가 다가오고 있다는 소문인데요. 새로운 쿠폰과 이벤트도 열린다고 하니까 요거는 미리 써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호! 오늘은 로블록스 특별판 킹피스에 공개된 새로운 소식들을 리뷰해보았는데요.
조만간 또 업데이트 날짜가 뜰 예정이라고 하니까 다같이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재미 참여나 궁금하신 컨텐츠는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뿅.
Off to Texas 2 by 2, off to Texas 2 by 2, off to Texas 2 by 2. Skip to my Lou, my darling.